그래서 어, 주제를 오직 성경, 오직 은혜, 또 오직 믿음이라는 주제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어, 나누기를 원합니다. 사실은 어, 오늘 본문했던 어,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 중심으로 말틴 루터는 오백 년 전에 어, 이 말씀을 계기로 어, 종교개혁의 어, 시작이라고도 말할 수 있는 귀한 어, 은혜의 본문 말씀인 줄 믿습니다. 정확하게 오백오 년 전입니다. 그래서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날 말틴 루터는 어, 비텐버그에서 어, 성교에서 구십오 개의 반박문을 붙이면서 종교개혁이 독일뿐만 아니라 전 유럽에 또 더 나아가서 전 세계의 종교개혁, 또 우리가 잘 아는 개신교, 프로테스탄, 프라, 개시, 어, 천주교에서 Catholic Church에서 프로테스탄 개신교가 어, 시작되었다는 것을 어, 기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그 원인이 뭐냐면은 바로 교, 교황, 교황의 쇠퇴와 또 교회의 어, 타락에 있었다는 것을 역사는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어, 그 당시 어, 천주교에서는 마치 구원을 사람의 어떤 행위 혹은 다 사람의 어떤 돈, 돈으로 얻을 수 있는 것처럼 캐톨릭 교회는 그렇게만큼 타락을 했던 것입니다. 종교개혁의 출발은 오직 성경의 권위와 오직 은혜와 또 오직 믿음을 강조함으로써 부패한 교황 제도와 또 그 당시의 교회의 제도를 새롭게 개혁시키기 했던 그 서방교회의 개혁 운동으로 종교개혁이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그 당시 성경은 라틴어, 라틴어로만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라틴어를 읽고 또 라틴어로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많은 서민들은 라틴어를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라틴어를 사용하는 사람이 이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오늘날은 라틴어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어떤 학문적으로만 공부하고 있지, 어, spoken language, speaking 하는 language를 사용하지 않는, 어, 그러한 어떤 철학적인, 어, 옛날 언어라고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어, 성경이 라틴어로 기록되어 있고 라틴어로 읽었고 또 강단에서 서서 라틴어로 성경을, 어, 설교를 했기 때문에 알아들을 사람은 몇이 없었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어, 한국어로 성경이 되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예, 또 영어가 편하신 분들은 영어 성경책이 있어서 얼마나 감사합니까? 내가 아는 내 모 언어의 어, 성경 말씀을 언제든지 내가 어, 가게 가서 구입을 할 수도 있고 온라인에서 구입해서 한국말로 혹은 우리 자녀들은 또 영어가 편하신 분들은 영어로 우리가 마음껏 하나님 말씀을 읽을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은혜와 축복이 되는 줄 모르는 것입니다. 기독교가 시작하면서부터 아브라함 때부터 구약 시대부터 성경이 딱 이렇게 있었던 것은 전혀 아닌 것입니다. 아니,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오백 년 전만 하더라도 모든 언어가 라틴어로 기록되어서 라틴어는 공부한 사람 몇 소수 외에는 알아듣지도 못하고 읽지도 못하는 그런 형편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가 주일마다 예배 드릴 때, 또 주중에 우리가 성경 훈련 공부할 때 당연히 컴퓨터라든지 아이패드라든지 스마트폰에 앱을 깔으면은 어, 충분히 우리가 그거로 우리가 어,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오늘 종교개혁 주일을 맞이하여서 우리 기독교의 핵심이 바로 오직 성경, 오직 성경 말씀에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만약에 오늘 그리스도인들도 교회 예배 때 또 성경 공부 시간에 성경을 피어서 읽지 않고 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게 무엇을 가르칠 수 있습니까? 오직 성경, 오직 하나님의 은혜, 오직 하나님의 믿음이라고 어떻게 가르칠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 그들은 그럽니다. 어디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냐고. 너가 믿는 그 성경 하나님 말씀 한번 펴보라고 라고 하는데, 우리가 만약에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어, 대저 답을 한다면은 그게 신빙성이 얼마나 있겠냐는 것입니다. 점점 컴퓨터라든지 스마트폰이 더 발달되면서 정말 문서적으로 요즘 성경은 또 옆으로 기록되어 있더라고요. 그런데 전에 오래전에 저희 어머니께서 주신 성경은 옛날 성경 본 아시죠? 어, 창세기 보면은 위에서 밑으로 기록된 거. 그래서 읽으면서 어떻게 됩니까? 고개를 아멘, 아, 하나님 말씀, 예수님 말씀 그랬었지, 이래 되는데 요즘에는 어떻게 돼요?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도 좌우로 되어 있습니다. 읽으면서 아니야, 아니야, 절대로 아니야, 아니야. 한번 이거 자체부터 이랬습니다. 만약에 스마트폰으로 보면은 의자에 앉아서 소파에 앉아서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보는, 그럴 때 진정 우리가 똑같이 이 성경책에 읽는 거와 스마트폰으로 보는 거하고는 아마 감이 다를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초창기 코로나 이 년 전에 경험했을 것입니다. 할 수 없이 우리가 온라인 예배 드린 분들, 가정에 예배 드렸지만 한두 번에는 참 은혜가 되었지만 또 점차 이것이 익숙해지다 보니까 온라인 집에서 소파에 앉아서 의자에 앉아서 아이패드로 컴퓨터로 스크린을 보면서 예배 드리는 것과 직접 정성을 해서 아침에 옷을 입고 아이들 챙겨서 운전하면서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리는 것을 아마 여러분 모든 사람들이 감이 다를 거라고 표현하실 것입니다.
어떤 분이 현장 예배보다 은혜, 집에서 아이패드로 보는 것이 더 성령 충만하다, 그런 사람은 저는 아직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할 수 없이 위험하니까, 또 그 당시에는 또 코로나 때문에 만나지 못하니까 할 수 없이 집에서 가족들하고 또 예배를 드릴 수 있었지만, 정말 이 현장에서 나와서 찬양하고 예배 드리는 것이 아마 여러분 다, 저 더 이상 설명할 필요 없이 여러분 다 동의하게 말씀을 하실 것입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 우리 제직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를 믿고 세례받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교회에 오면서 성경책을 참고하지 않고 또 성경 공부 시간에 하나님 말씀을 피하지 않고 읽지도 않고 또 제, 특별히 은혜되고 또 마음에 새기는 글을 줄을 그어서 동그라미를 치면서 라고 하지 않을 때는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성경, 오직 성경, 솔라 스크립처라는 그, 그 감격과 감동을 어떻게 그들에게 전할 수 있겠습니까? 종교 개혁 주일을 맞이하여서 다시 한번 오직 성경, 오직 은혜, 오직 믿음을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틴 루터는 종교 개혁을 가지고 세 가지로 오늘 요약하는데, 오늘 주제 본문 말씀처럼 오직 성경, 솔라 스크립처라, 오직 은혜, 솔라 그라티아, 또 오직 믿음, 솔라 피데라는 말으로 말씀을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루터는 그동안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믿음이 변질이 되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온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루터를 통해서 교회 안에서 무시되고 소외되었던 본질적인 하나님의 말씀, 오직 성경 말씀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종교 개혁을 목숨을 걸면서 그에게 개혁을 시작했던 것입니다. 종교 개혁이 그냥 단 그냥 오늘 시월 마지막 주니까 종교 개혁이라 하고 오늘 별 다른 의미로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종교 개혁 기념주일을 맞이하여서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자신의 모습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나도 지난 십 년 동안, 이십 년 동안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혹시나 하나님의 오직 성경 말씀에서 나의 생각과 나의 믿음이 조금 더 변질되지 않았는지 나 자신도 한번 비춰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첫째, 교회는 오직 성경, 솔라 스크립처, 성경의 말씀이 절대적인 우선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의 생각, 나의 방법, 아니면 조지아라든지 테네시라든지 미국의 어떤 어떤 어, 사회 법이 더 우선이 되면은 아니 되는 것입니다. 아니면 내가 특별히 학창시절에서 좋아하는 어떤 철학자라든지 어떤 윤리 도덕, 그 책이 우리의 우선이 되면은 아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 최고의 권위가 되어야 된 줄 믿습니다. 로마에 어, 앉아있는 교황도 아닙니다.
또 어, 교단의 어떤 뭐 어, 노회장이라든지 어떤 목회자라든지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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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위가 있는 그분의 말도 아닌 것입니다. 그런 분들의 말을 중요하지만 절대 권위는 바로 오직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절, 절대 우선순위고 절대 권위인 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어떻게 우리에게 나타나셨습니까? 바로 하나님 말씀으로, 로가스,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 우리에게 주어진 성경 말씀으로 하나님을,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또 하나님의 사랑의 계획, 또 하나님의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그렇게 기록한 책이 바로 성경 책인 것입니다. 성경 말씀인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통해서 그들에게 사십여 명의 선지자와 사도들을 영감, 감동을 주셔서 그들에게 말씀을 쓰게 하여 주셔서 오늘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하며 그 권위를 높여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중세 시대에 성경보다 더 우선, 더 위에 있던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교황, 교황의 교시 혹은 교황의 어떤 가르침이었습니다. 로마의 교황은 사도 바울의 뒤를 잇는 영적인 후계자여서 교회의 최고 권위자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실제적인 힘을 가진 세력적이, 세력자가 되었습니다. 교황의 말이 교회의 운영이 되고 또 교회의 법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실제적인 힘을 가진 세력들이 교황, 교황의 어떤 실수라든지 어떤 그런 잘못은 인정하지 않고, 그래서 교황을 가지고 무오설이라고 합니다. 어떤, 어떤 에러가 없다는 것입니다. 교황의 어떤 행동과 말에는 어, 오차가 없다는 것이나 완벽하다는 것이나 아예 아예 신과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교황의 어떤 자리와 포지션이 성경 말씀보다 더 높은 권위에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이유가 어디에서 시작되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믿는 성도들의 성경에 대해서 무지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성도들이, 믿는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 당시에는 로, 라틴어로 기록되었기 때문에 읽지도 못했고, 읽는다 하더라도 해, 제대로 정확한 해석을 하지도 못하고, 교황과 또 신부들이 말하는 그 말씀이 절대적인 권위로 그냥 아멘으로 해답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 말씀을 무지했기 때문에 오늘날 그날 오백 년 전에 종교개혁이 일어났던 이유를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그렇습니다. 성경 말씀에 우리의 영생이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의 생명이 있다고 했습니다. 성경 말씀은 우리가 옵션으로 읽어도 그만, 마음에 새겨도 그만 아닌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 생명처럼 이 절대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 식사도 그렇습니다. 밥을 먹는 사람이 옵션으로 먹는 사람은 없겠습니다. 가끔가다 몸을 체중을 줄이기 위해서 다이어트하는 사람은 제외하고는 그래도 매일 최소 한 끼, 두 끼 이상은 식사를 하실 것입니다. 아, 나 이번 주 뭐 식사 안 할 거라. 그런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면 큰일 납니다. 어머전시에 실려갈 수 있을 것입니다. 마찬가지 하나님의 말씀도 우리 믿는 성도들에게 옵션이 아닌 것입니다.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마음에 새기면서 몸부림치면서 싸워야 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성경 말씀인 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성경은 바로 영생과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구원과 직결 연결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은 우리의 생명에 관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인류를 구원하시는 구원의 역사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진다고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서 역사되는 곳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주일날 예배를 드립니다. 또 주중에 우리가 성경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 훈련이 옵션이 아닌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바쁜 이민자 또 바쁜 현대인들에게 더더욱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필요한 줄 믿습니다. 성경 말씀은 주일학교 아이들, 학생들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성인들, 우리 장년, 어른들도 마찬가지. 조금 더 심하게 말하면 성경 공부를 언제까지 합니까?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계속 반복하면서 읽고 노력하며 더 하나님의 진리와 뜻을 깨달으려고 하는 몸부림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 믿는 것입니다. 둘째로, 교회는 오직 은혜, 솔라 그라티아, 하나님의 은혜만이 드러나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님만이 영광을 받으셔야 되는 곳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찬양을 드리고 우리 예배 드리고 우리가 섬기고 봉사하고 사역하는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만, 하나님도 사람도가 아니라 하나님만 영광, only God, 하나님만 영광 받아야 될 줄 믿는 것입니다. 내가 찬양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건강을 주시고 또 시간을 허락하여 주셔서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교회 와서 봉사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그 환경을 허락하여 주셨기 때문에 내가 봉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건강하기 때문에 오늘 아침에 운전하셔서 가족들과 함께 예배당에 나올 수 있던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내가 시간이 있어서 내가 감기 안 들고 노래할 수 있으니까 오늘 찬양한 것이 아니라, 내가 힘이 있으니까 내가 봉사한 것이 아니라, 엄밀히 따져보면 모든 구석구석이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지 아니하시면 오늘도 아무도 이 자리에 예배 자리에 나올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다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모든 것이 우리가 예배 드릴 수 있고 또 봉사할 수 있고 또 섬길 수 있는 모든 순간순간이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우리가 고백하고 그렇게 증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교회 안에서 누구의 정성, 누구의 섬김, 누구의 봉사, 하나님 또 영광 받으시고 또 사람들도 칭송받고, 교회는 오직 하나님만 영광, 또 하나님만 은혜가 나타나는 것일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에 이렇게 말씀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단호하게 구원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어떤 행함과 우리의 어떤 선행에서 우리가 은혜 받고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오직 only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을 받았다고 아주 단호하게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어떤 행위와 우리의 어떤 우리 안에 어떤 선함, 하나님께서 구십구 퍼센트 우리에게 단 일 퍼센트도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모두 하나님 앞에 죄인이었습니다. 구원받을 대상자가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전폭적으로 백 퍼센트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걸 가지고 조금 전에 말씀하신 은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구원받을 만한 자리가 아닌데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내가 잘났어, 나의 어떤 행위로 내가 구원을 받았다면은 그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도 하나님 은혜 없이 구원받은 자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 죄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누구도 하나님 앞에 자랑할 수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우리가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교회는 오직 믿음, 솔라 피데이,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마틴 루터는 종교개혁에 있어서 오늘 본문 핵심적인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이, 그 말씀을 읽다가 그 마음의 가슴이 찔려서 회개하고 무릎 꿇고 기도하면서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라고 깨달으면서 종교개혁을 목숨을 걸면서 시작한 것이 바로 오늘 종교개혁인 것입니다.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원래 구원에 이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한 죄가 없는 의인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은 아무리 성자라고 하더라도 완전한 의인은 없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삼 장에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인은 없나니 오직 예수 그리스도 단 한 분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담으로부터 시작해서 원죄, 또 우리가 아무리 성자와 또 의롭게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려고 노력하지만 우리는 인간의 연약함 때문에 죄를 범할 수밖에 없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자신이 이 땅에서 내려오셔서 보좌 영광을 버리시고 우리를 대신하여서 죄 사함을 받게 되어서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이 의로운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의로움으로 우리가 의롭다는 우리의 어떤 포지션이 바뀌어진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만약에 내가 백 불을 누구한테 빌렸습니다. 도저히 제가 갚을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 어떤 나이스 가이가 지나가다가 내 대신 백 불을 대신 빚을 갚아주셨습니다. 그러면 나는 더 이상 빚쟁이가 아닌 것입니다. 마찬가지 그분께 은혜를 받은 것입니다. 바로 우리 모두는 죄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은혜에 감사하기 때문에 더 이상 우리는 노예 혹은 죄의 신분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은혜를 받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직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결코 나의 어떤 행위와 노력으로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사도행전 사 장 말씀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외에는 우리에게 구원받을 자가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말도 안 되는 구원과 전혀 상관없는 일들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천오백십오 년에 교황 레오 십 세는 독일에서 면죄부, 면죄부를 판매하는 것을 허락했습니다. 면죄부를 로마의 성 베드로 성을 건설하기 위해 막대한 재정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를 확보하기 위해서 방, 어, 방법을 했던 것입니다. 독일을 비롯해서 온 유럽에 그 나라의 천주교에 대해서 면죄부를 판매하면서 연, 면죄부를 돈으로 purchasing 할 수 있도록 그런 윤리와 그런 법을 제시한 것입니다. 그리고 면죄부를 구입하는 어, 어, 사람들에게 특히 우리 부모님이, 우리 할아버지가 만약에 어, 구원을 받지 못하고 지옥불에 들어갔으면은 만약에 내가 그 소, 아들과 자녀들이 면죄부를 사서 purchasing을 하면은 그 돌아가신 할아버지 부모님까지도 어, 구원할 수 있다는 말도 안 되는 구원의 노선을 선포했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에는 사람들의 두려움 때문에 또 성 베드로의 건설을 위해서 어, 막강한 예산을 들여서 어, 어, 그런 어, 구원 말되는 면죄부를 했습니다. 제가 어제 그래서 설교 준비하면서 어, 구글에서 Saint Peter's Basilica를 많이 찾아봤어요. 그러니까 그림이 정말 화려하더라고요. 백 년 동안 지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백 년이 지났는데도 웅장하고 또 많은 사람이 로마와 이탈리아를 방문하면 거기를 샌, 샌 베드로 바실리아를 방문할 정도로 오백 년 된 건물인데도 그 규모와 그, 그 웅장함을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만큼 그랬더니 지금도 거-, 유명한 건물이 얼마나 멋있습니까? 그런데 오백 년 전에 그렇게 그 규모의 웅장함을 지었다니 얼마나 많은 사람들한테 말도 안 되는 어, 면죄부를 통해서 했던 것을 다시 한번 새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구원은 성경 어디에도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거짓된, 근데 이 거짓된 이 사람들이 많이 희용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사람들이 성경 말씀을 읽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지 않았기 때문에 잘못된 가르침에 그렇게 잘못 길을 걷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루터는 교회에 말하기 전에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성경의 말씀을 교회에 강력하게 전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믿음이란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유일한 구원의 방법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마틴 루터가 주장하는 오직 성경, 오직 은혜, 오직 믿음이라는 표현은 오늘날, 오늘날 개신교에서는 너무나 당연한 일인 것입니다. 누가 아무도 의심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예수 믿었으면은 새가족 교육을 통해서 오직 성경, 오직 은혜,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것을 당연히 모든 개신교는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 오백 년 전에는 교회의 권위와 교황의 권위를 도전하는 굉장히 이단적인 그런 발언과 행위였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교회와 신앙의 본질을 찾아고자 했던 개혁자의 신앙을 본받는 사람들입니다. 말씀이 풍성한 교회를 하나님께서 원하십니다. 교회라는 것은 그냥 gathering, 그냥 많은 숫자가 모여서 행사와 프로그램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바로 교회인 줄 믿습니다. 그걸 가지고 바로 믿음의 공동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우선하며 순종하는 것이 신앙의 본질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 성경의 권위와 말씀이 회복되는 것이 신앙의 개혁입니다. 내가 학창시절 때, 내가 한국에서, 내가 오래전에 성경 공부 다 했었다고 지금은 머리 아프니까 할 필요 없다 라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말씀의 읽기와 말씀 쓰기와 또 말씀 연구하기에 우리가 올 힘을 다해야 될 줄 믿습니다. 교회에서 다른 프로그램과 다른 행사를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성경 읽기와 성경 말씀에 우리가 올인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지만 우리 삶 가운데서는 성경의 말씀보다는 세상의 다른 소리에 기울, 귀를 기울이며 때로는 성경보다는 내 자신의 경험이나 또 지식, 상식을 우선할 때가 많이 있었던 것을 고백합니다. 성경은 주어졌지만 읽지 않고 우리의 삶의 우선으로 두지 않고 세상의 소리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씀을 혼돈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개인적인 신앙의 개혁이 필요한 것입니다. 어떤 소리보다도 성경 말씀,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오늘도 말씀하시는 그 말씀의 priority, 우선순위를 우리가 둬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에 대해서 풍성한 교회를 하나님이 원하십니다. 은혜. 어떤 교회가 좋은 은혜, 좋은 교회입니까? 은혜가 넘치는 교회, 은혜를 말하는 것입니다. 율법을 따지고 법을 내세우는 교회가 아니라 지난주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참 하나님께서 은혜였고 하나님 말씀을 읽는데 어떤 일이 있었는데 하나님은 은혜였다고 은혜를 강조하고 은혜를 emphasize 하는 교회가 바로 은혜로운 교회인 줄 믿습니다. 누가 잘했니? 누가 잘못했니? 어떤, 어떤 잣대로 재는 것이 아니라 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덮어주는 것이 바로 귀한 교회인 줄 믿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무엇보다도 믿음.
구원은 나의 어떤 선한 행함, 행함과 어떤, 어떤, 어떤 물질과 어떤 방법으로 우리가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 오늘 복음서에서 말씀한 것처럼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른다 하였습니다. 믿음, faith, believing faith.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시고 죄에서 우리를 살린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날마다 우리가 개혁을 통해서 우리의 개인의 신앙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우리 모든 믿음의 공동체가 더 하나님께서 보실 때 더욱 성숙해지고 온전해져 가는 교회, 바로 성경 말씀을 priority로 하고 우선순위를 두고 하나님의 은혜를 간증하며 은혜를 나누며 더 나아가서 믿음, 내가 믿음으로 구원받았다, 하나님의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 라는 것이 우리의 자랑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